2021년 하나님 앞에 새롭게 시작하는 서광교회 새벽묵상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80편 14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돌아오소서. 하늘에서 굽어보시고 이 포도나무를 돌보소서. 주의 오른손으로 심으신 줄기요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가지니이다. 그것이 불타고 베임을 당하며 주의 면책으로 말미암아 멸망하오니 주의 오른쪽에 있는 자 곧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인자에게 주의 손을 얹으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에게서 물러가지 아니하오리니 우리를 소생하게 하소서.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한 말씀 시편 80편에는 두 가지 중요한 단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는 돌이키다라는 단어이고 또 하나는 소생케 하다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떠나가셨습니다. 하나님이 포도나무, 즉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에 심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심기 위해 다른 나라들을 그 땅에서 쫓아내 보내셨습니다. 포도나무는 뿌리를 내리고 열매를 맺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대적하여 죄를 짓기 시작합니다. 다른 나라들과 구별되기는커녕 다른 나라들을 따라했고 그들의 제단을 방문했으며 그들의 신에게 제물을 바치기까지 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원하는 것이라면 마음대로 하라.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떠나가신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 속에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포도나무를 권고하시고 돌아보셔야 할 두 가지 이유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포도나무인 이스라엘은 주의 오른손으로 심었고 주를 위하여 심었으며 주의 우편에 있는 특별한 나무라는 것입니다. 둘째는 포도나무인 이스라엘을 소생케 해주시면 이스라엘이 주의 이름을 부르며 감사의 찬송을 드릴 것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의 마지막 고백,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이 시편의 기자의 기도가 오늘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 기도가 응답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